안녕하십니까, 상따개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종가 베팅만 하면 왜 상한가가 나오고요. 또 종가 베팅만 하면 시간에 또 상한가가 나오죠. 우연일까요? 행운일까요? 이 영상을 보시면 그 해답이 있습니다. 자, 추석 같은 영상, 추석 선물 같은 영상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추석 연휴가 시작하자마자 굉장한 뉴스가 떴습니다. 어떤 뉴스가 떴습니까? 예, 갑자기 트럼프가 코로나19에 걸린 겁니다. 그렇게 건강할 것처럼 얘기했던 트럼프가 걸리면서 갑자기 미국 대선의 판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갑자기 북한의 입장이 급해졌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김정은이 갑자기 친서를 보냅니다. 확진 트럼프의 위문 전달, 완쾌를 기원하면서 아주 최초고요. 최초고 북한에서도 이례적인 이런 행동을 보입니다. 자, 이런 행동을 보이면 친화적이고요. 또 북한 북미 회담을 또 갈망하는 또 북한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서 당연히 남북 경협주들이 추석 연휴를 끝나고 월요일날 당연히 상승을 하겠죠. 근데 과연 이거를 추석 전날 아니면 그 전에 선취매를 하고 기다렸으면 과연 충분히 상승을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그거를 모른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뉴스가 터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던 겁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제가 얘기했듯이 상따 매매를 따라 하시면요, 패턴하고 세력의 의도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고요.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모든 걸 공개하겠다는 겁니다. 누가 누구처럼 매매 전략이나 세우고요. 본인이 매수를 안 하면서 매매 전략을 세우고 뭐 날아갈 종목을 추천하고요. 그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자기가 스스로가 한번 매매를 해보고 나서 그 매매에 대한 노하우를 전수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말이 길어졌는데요. 의료진의 트럼프 상태가 보면은 지금 현 상태에서는 트럼프 상태가 아주 좋고요. 열도 없고 호흡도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시점을 두고서 말이 나왔습니다. 자, 확진 시점이 2일이 아니고 이미 30일 오전. 말하자면은 29일이 평일이었고요. 30일이 저희 나라에서는 추석 연휴 날이었습니다. 자, 30일 날 걸리면서 갑자기 김정은이 이렇게 확진 전문을 보낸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뉴스가 터졌지만, 자, 패턴을 보고 미리 선취했으면 어떻습니까? 자, 월요일에 어떻게 했습니까? 날라가겠습니까? 안 날라가겠습니까? 당연히 이번 둘째 주에 100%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우연일까요? 행운일까요? 정말로. 뭐 물어보고 싶어요. 이게 다 패턴 매매라고 제가 했죠. 자, 보십시오. 우선 남북 경협주 한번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어떤 모습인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자, 남북 경협주 보면요. 다 이렇게 지금 철도주 같은 경우는 자, 추세를 다 뚫어버렸네요. 그 다음에 부산산업도 지금 거의 추세를 붙이는 모습이죠. 예, 푸른기술도 붙였고요. 현대로템도 자, 붙이는 모습입니다. 철도주가 제일 강합니다. 그러면 철도주와 가까운 뭐죠? 철도가 깔려면요, 예, 전기가 필요하죠. 자, 전기주 한번 보겠습니다. 전기주도 지금 어설프게 120선을 이제 붙이면서 내려갔던 이유는 뭡니까? 얘네들도 철도가 날아가면 준비할 준비가 돼 있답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은 패턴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이런 모습을 보고서 만약에 시간이 있는 분들은 모아서 갈 수 있겠지만 저는 절대 이러지 않습니다. 예, 갑자기 악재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선취매를 안 하는 겁니다. 자, 금강산 강산 볼까요? 예, 금강산도 지금 거의 붙여놓은 상태죠. 좋죠? 예, 제형솔루토. 예, 여기도 그렇고. 자, 그러면 저기 개성공단 볼까요? 아, 개성공단은 좀 약하죠. 왜냐하면 이미 좀 물 건너간 상태라고 세력이 붙었기 때문에 물론 같이 날아갈 수 있겠지만, 예, 탄력이 없습니다. 자, 사료주는 이미 다른 것 때문에, 예, 저기 중국 관련주 때문에 이렇게 이미, 예, 날아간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탄력을 받고 날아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대아티아이를 제가 미리 이틀 전에 선취매를 해서, 예, 종가 매매를 해서 갖고 있었던 이유, 매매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매 전략을 보시면요. 자, 트럼프 코로나 확진에 김정은 위문전단이 있습니다. 위문전단. 예, 위문전단이 있고요. 이게 갑자기 의례적이라는 거죠. 굉장히 뭐 최초고요. 예, 북한에서도 보도, 외신 보도에 대해서 처음 반응했던 부분은 처음이라는 겁니다. 자, 이 이유가 뭡니까? 자, 첫 번째 전문가들이 본 겁니다. 네, 개인적인 존중과 신뢰를 쌓아가지고요. 상태 변화에 대응하겠다. 지금 말하자면은, 자, 이게 이 사람이 지금 현재 트럼프가 병에 걸렸지만 굉장히 위로를 해주면서, 아, 우리도 이렇게, 당신을 위로하고 있어. 야, 위로하고 있어. 이렇게 국제적으로나, 예, 좀 관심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도 대단한데? 그럴 수가 있나? 이런 식으로, 예, 신뢰를 쌓으면서 또 크게 보기에는 뭐 미국에서는 뭐 북미회담 가능성도 뭐 하는데요. 그거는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즉 말하자면은 상태 변화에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아프면은 이렇게 하고 안 아프면 이렇게 싸우고, 예, 상태 변화에 대응을 하는 거고요. 자, 다음 주가 75주년 열병식이 있습니다. 이때 뭐 신무기나 이런 걸 개발을 합니다. 근데 얘들이 과연 약한 무기만 공개를 할 것이냐, 아니면 신무기를 진짜 개발할 것이냐. 자, 이런 것들에서 또 내부적으로 또 문제가 있죠. 아무것도 안 한다면 좀 뭐 동요가 일어나겠죠. 그리고 또 신무기를 개발해도 이번에 그런 위문 전달했기 때문에 미국에서 큰 제재 같은 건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요번에 또 의례적으로 또 연평군 공무원 피살이 있었지만 바로 공개 사과를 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갑자기 김정은이 태도가 바뀝니다. 이거는 뭡니까? 예. 다 이거는 뭐냐면 미국 대선을 겨냥을 한 겁니다. 미국 대선이 지금 현재는 바이든이 거의 우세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세로 넘어가고 있지만 만약에 뒤집힐 수 있는 게 미국 대선입니다. 예. 하루아침에도 <laughs> 바뀔 수 있는 게 미국 대선입니다. 그게 불투명한 대선에 따른 안전장치 확보죠. 만약에 트럼프가 대선이 된다면은 다시 또 정권을 잡으면은 우리 한번 봐줘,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다는 거죠. 즉 말하자면 이렇게 트럼프가 갑자기 코로나 확진이 되면서 이런 여러 가지 반응에 김정은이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안전장치를 확보, 만약에 그 왜 미국에서 판도가 바뀔 수 있는 건요. 뭐죠? 예, 당연히 선거인단 투표입니다. 여기는 직접 선거이지만 선거인단 투표 때문에 그럽니다. 자, 그 전에 한번 지금 D3일인데 30일인데 어떻게 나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바이든이 전국 여론조사 2주 평균 트럼프를 우위를 찾고 있고 70.2%를 앞서고 있다고 합니다. 자, 3대 주요 선거 예측에서의 트럼프 당선 가능성을 21%밖에 안 됩니다. 자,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죠. 50% 이하죠. 예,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20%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4년 전에 또 딴 걸 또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대역전의 참패가 있습니다. 자, 힐러리랑, 예, 거의 힐러리가 표를 앞섰지만, 예, 선거인단이라는 특별한 선거제도 때문에, 뒤집었죠. 그 다음에 우편, 만약에 트럼프가 병상에 있던가 아니면은 몸이 안 좋아서, 예, 유세를 못할 경우에는 뭐 우편 투표를 하자고, 예, 제안을 합니다. 자, 이게 법적으로 되냐 안 되냐, 되냐 안 되냐에 대해서 갑자기 의회에서 뭐 다른 거 승자승 결정을 한다고 하면은 또 판도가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자, 선거인단 제도 잘 모르시나요? 자, 요것도 한번 그러면 한번 번외해 볼까요? 자, 선거인단 제도란 뭐냐면요. 우리나라처럼 만약에 천표를 1001표 얻으면요, 우승이잖아요. 예, 예, 선거, 뭐지? 당선이죠, 당선. 1000표보다. 예. 근데 미국은 이게 틀리다는 겁니다. 예. 만약에 1001표를 가진 사람이 우리나라에는 당선이 되는데요. 미국은 틀리다는 겁니다. 틀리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선거인단 제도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각 주마다 선거인단이 있습니다. 지금 뭐 캘리포니아가 뭐 55명이 되고요. 제일 적은 데가 뭐예요? 뭐 저기 뭐 네비아주, 예, 이런 데는 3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예, 이런 데가 안 됩니다. 자, 선거인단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선거인단이 많은 쪽에서 표가 많이 나오면은 다 완전 승자승, 예, 다 독식 체제입니다. 다 여기서 55명이 트럼프를 뽑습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독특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많은 데에서 트럼프가 표가 많이 났다. 트럼프 쪽에서 표가 나오면 다 25, 55쪽을 여기서 보낸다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여기 파랗게 표시된 거는 예, 바이든이고요. 예, 빨갛게 표시된 거는 예, 트럼프지만, 자, 지금 불확실하게 돼 있는 게 167표가 여기 주가 있습니다. 자, 이게 여기로 넘어오면은, 자, 270표가 넘으면은, 예, 선거인단이 넘으면은, 예, 승리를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게 아직 불확실성이 한 주들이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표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표를 한 표라도 많이 당선을 하면은 여기 선거인단이 갖고 있는 예, 인원수가 다 여기로 넘어간다는 거죠. 예. 뭐 물론 당연히 표가 많이 나올수록 선거인단이 유리하겠지만, 자, 이렇게 큰 선거인단을 가진 쪽에서 가지고 간다면은 뒤집어 볼만하다. 그래서 특이하죠. 어쨌든 이렇게 뭐 자세한 것까지 밝혀줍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트럼프가 만약에라도 당선이 될 수 있다는 북한의 예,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안전장치를 확보하는 겁니다. 확보. 안전장치. 그러면은 그래서 이렇게 위문을 전달을 한 겁니다. 트럼프에게. 자, 이렇게 시나리오가 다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위문을 전달하다 보니까 당연히 위문을 전달하면 어떻게 돼요? 남북 경협주들이 춤을 출 겁니다. 왜? 월요일날 날아갈 겁니다. 이게 우선 뭐 북미 회담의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에 대한 친분이 과시됐기 때문에 뭐 솔직히 뭐 누가 방문만 한다고 해도 들썩들썩거리죠. 예. 근데 이제는 대북주가 날아갈 준비가 돼 있다. 자, 그러면 차트로서 한번 왜 그렇게 날아갈 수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아티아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코로나 때문에 죽어있던 대북주들이 꿈틀 한 번, 두 번 이렇게 올라갔다가 갑자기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떨어진 이유가 뭐예요? 예. 갑자기 김정은이 살아있었다는 거죠. 예, 살아있고 몸이 괜찮다는 겁니다. 자, 이때까지만 해도 김정은이 상태가 안 좋다. 예. 위독하다는 때문에 빅텍이 날아갔죠. 자, 빅텍이 뒤집고 나서 다시 대북주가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날아갔는데 다시 한번 김여정이 바톤을 받으면서 다시 하락을 했는데, 그러는데 자, 며칠 전이죠. 자, 기준봉이 세운 날 9월 25일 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예, 갑자기 연평도 도발 사건 때문에 자, 이렇게 뭐 봉을 세웁니다. 자, 이쁘죠? 차트 이쁘죠? 자, 100일선을 자, 지지해 주고요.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갔습니다. 자, 이게 패턴이라는 겁니다. 패턴. 이게 전고를 충분히 뚫을 수 있는, 자, 이 코로나 때는 이렇게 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추세를 놓고 딱 여기를 붙여주는 모습이죠. 하지만 여기 있는 매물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자, 소화를 이틀 정도 했던 겁니다. 이렇게 음봉으로. 자, 이 구간에서는 불확실성 하지만 세력들이 이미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유에 의해서 주가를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코로나가 생겨서 그게 아니라 딴 이유로 충분히 날아갈 준비가 돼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해놨습니까? 예. 그렇죠. 여기 지금 제가 여기서 또 선취매를 해서 자, 또 이렇게 거의 고점에 다 팔아먹었죠. 그리고 나서 언제 매수했어요? 자, 첫날 십자도지 음봉이 나왔을 때 매수를 했더니 아, 연휴 전날에 뭐 거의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자, 한 번 정도 더 버틸 수 있죠. 왜냐하면 5일선도 안 깨고 있고요. 자, 이런 것들은 자, 추세로 21선이나 120선까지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자, 굳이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이렇게 뭐 길게 기다렸다가 마음 조이면서 혹시라도 떨어지면 예, 그렇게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시간이 많고 돈이 많으신 분은 가능하겠지만, 자, 이렇게 기준봉이 세웠으면 자, 이 다음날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제가 매매했던 종목들이 다 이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자, 무슨 패턴이냐면 자, 이 음봉을 이렇게 A 패턴으로 강력하게 잡아먹으면요, 이거는 어느 정도 세력이 들어왔다는 징후입니다. 자, 여기서도 A 패턴이 한번 나왔고, 아이고, 여기서 A 패턴, 예, 패턴 매매 A 패턴 나왔죠. 예, 돌파 매매, 그리고 여기도 A 패턴. 그래서 쌍바닥을 이렇게 만드는 모습. 그리고 여기를 지지유지나 보십시오. 자, 한 번, 두 번. 강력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선취매를 해서 노수가 뜨면 내일 뭐 갭으로 뜨겠죠. 아니, 월요일날. 예, 추석 연휴 월요일날 뜨면은 충분히 큰 상승까지 있을 겁니다. 자, 큰 상승이 있으면요. 자, 여기를 뛰어넘는다. 그러면은 역사적으로 또 52주 신고가가 나온다는 거죠. 자, 52주 신고가 나오는 패턴 뭐예요? 밑에 120선 깔려 있고요. 전고를 뚫어주는 거, 이거 뭐예요? 예, 전고 돌파 A 패턴 다 나오죠. 예, 다 모습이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종가 매매 비슷한 식으로 선취매를 며칠 안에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며칠 안에 쇼부가 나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저는 모든 거를 세력과 함께, 세력들이 만드는 패턴과 함께 이렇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하고 있으면서, 자, 이 패턴 안에서 매매를 하신다면요, 행운이 오는 겁니다. 자, 우연한 행운이 아니라 준비된 행운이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오랫동안 가지고, 스윙으로 모아 가셨던 들, 또 저기 주주분들, 이거 상승 안 할까요? 월요일날 안 날라갈까요? 예, 축하드립니다. 미리 축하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히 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 제가 주식생활 오래 하면서 남북 경협주, 네, 방산주로 거의 90% 대박 수익을 얻습니다. 예, 농사 여기서 다 짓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굳이 리스크가 있는 데서 모아가지는 않습니다. 절대 모아가지는 않습니다. 자, 어느 시점이 오면 거기서 수익만 하고 넘어가면 충분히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 그게 세력도 준비하는 단계가 있고요. 자, 누수를 모집하는 기계가 있고요. 자, 걔네들이 매집을 해도 누수가 없고 이슈가 없으면 못 날아갑니다. 근데 어떻게? 또 때마침 이런 트럼프 코로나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날아갑니다. 이렇게 팩트 체크로 날아갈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자, 지금도 그래요. 뭐 유튜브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뭐가 좋고 뭐가 좋고 날아간다. 그거는 예, 보셔도 관계는 없죠. 뭐 그거는 다 구독자님들의 의견이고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는 본인의 매수, 실전 매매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매했다를 보여주는 게 가장 믿을 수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마지막으로 결론 짓겠습니다. 자, 월요일날 주식, 이제 연휴 잘 보내시고 선물을 저는 또 한번 추석 선물을 여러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월 2주 100% 진짜 상승할 종목, 자, 남북 경협주도고요. 그 중에 철도주, 아까도 패턴 보셨죠? 제일 날아갈 종목, 대아티아이, 뭐 부산산업, 현대로템, 자, 이렇게 언급한 종목과 한번 집중적으로 보신다면은 충분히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추석 마무리 잘 하시고요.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